우리의 글램핑.
진짜 캠핑을 엄청 잘 즐기러 온 사람 같아.
캠핑 처음이야.
아니, 언니 오늘 옷이랑 찰떡인데?
그러니까. 아, 이쁘다.
여기 맞아.
아, 여기구나.
오두막 같아, 오두막.
완전 귀엽지?
와.
우와, 이런 거구나.
야! 짱이다.
자, 이제 왕 언니가 고개를 꺼준다고 하니까.
오늘 언니가 고기 굽는 거야?
자, medium well done. Rare.
돼지고기는 바싹 익혀줘. <laughs> 돼지고기 바싹 익혀야 돼.
<laughs> 돼지고기는 바싹 익혀줘.
자, 몇 번 뒤집을까요?
계속 뒤집어줘요, 언니.
계속 익을 때까지.
노가다. 예.
네, 노가다.
열심히 뒤집어봐요. 그래도 이렇게 글램핑 와서 이런 거 해보니까 재밌다. 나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.
아, 진짜 이게 재미지. 이게 재미야.
진짜 이렇게 겨울날에 글램핑 약간 다 로망이 있지 않나?
이게 또 친하지 않은 사람이랑 오면 재미없는데
어색해진다고.
어색하지, 그치?
어색하고 그런데 우리는 이제 많이 친해졌고 이제 여행도 많이 다녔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.
맞아. 그녀들과 함께라서 너무 행복하잖아. <laughs> 언니 와인 마실 거지?
예, 가득이요.
여기다.
가득이요.
진짜 가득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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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진짜 찐 가득.
스탑.
스탑.
언니 거.
언니 거. 오!
오!
직화구이다! 오, 직화구이야!
언니, 나도 해보고 싶다.
해보고 싶어, 일로 와. 그냥 이거 잡고.
언니 완전 직화다, 직화. 오! <laughs> 이거, 어머, 불나!
불나, 이거 불 가까이 하는 거 이렇게 옆으로.
어머! 어머, 파이어야!
재밌는데?
어머, 파이어야!
재밌어요?
네.
바톤 터치.
어머, 파이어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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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.
뒤집어주세요.
내가 할까?
근데 이거 뒤집어야 되는데 내가 뒤집을까, 옆에서?
짱이다. 탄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? 이거야 된다, 이거야 된다. 돼지고기는 바싹 익혀주세요. 덜 익으면 큰일 나. 소고기가 아니니까 바싹바싹 익혀주세요.
자작송이에요?
예, 방금 만들었어요.
힘난다.
나 지금 이미 불멍하고 있는 느낌인데.
그치. 불멍 좀.
약간 불멍하고 있어, 언니는.
불멍송. 장작불이 무슨 소용이야. 불만 나오면 불멍할 수 있지. 불멍할 수 있어. 불멍이 어렵냐? 아니, 아니, 불멍은 쉬워. 불만 나오면 불멍, 불멍, 멍멍.
누구 안 보지? 너무 창피한데, 잠깐.
잠시만, 언니, 잠시만.
파이어쇼. 인싸용 사진 찍어, 언니.
타올라라! 타올라라 불아! 야야야야 불놀이야!
불장난.
활활 타올라라 파이어 파이어. 불타올라 불타올라 고기를 익혀줘. 고기를 익혀줘. 파이어 파이어 야야야. 맛있겠다.
아, 난 진짜 이거 장사하는 사람 같다.
언니 찐 사장님 바이브인데 언니 포즈 봐. 완전 찐이야.
한 접시 10,000원이에요. 네.
사장님이 좀 미인이시네요.
사장님, 10,000원 싸네요.
그럼 팁 좀 주세요.
네, 10,000원 드릴게요.
와, 짱이다.
와, 이거 진짜 완전 직화구이다.
진짜 마지막 여행날에 찐으로 이렇게 먹는다.
금방.
오늘이 진짜 마지막이라는 게 안 믿겨진다.
나 근데 좀 벌써 아쉬워.
그치?
이게 생각보다 여행에서 빨리 모르는 사람을 여행지에서 만나도 정이 빨리 든다고 하잖아.
아, 그럼.
근데 여기 와서 여행 얘기도 하고 같이 여행도 하고 혼자 여행했다가 만나기도 하고 이러니까 더 뭔가 막 유대감과 막 희망과 사랑과 우정과 막 평화,
희망 사랑까지?
다 나온다, 다 나와.
love and peace가 막 다
<laughs>
세일러문인데?
맞아. 완전 끓어오르는 느낌.
아니, 원래 같이 여행을 했으면 조금 그 감동이 덜했을 것 같아.
응.
근데 혼자 여행하다가 또
또 만나고.
맞아.
만났다가 이러니까 그 감동이 한 두세 배로 오지
맞아.
맞아, 나도 그렇게
않았나.
맞아.
생각해. 혼자 이제 외롭다가 다시 한번 뭉쳐가지고, 아, 더 이 애틋함.
애틋함과 소중함.
소중함.
와, 맛있겠다.
와. 언니 고마워.
고생했어, 언니.
맛있게 드세요.
고생했어요.
자, 사랑하는
사랑하는 만큼 주신 거예요? 사랑하는
맞아요.
만큼 짠!
만큼 짠!
짠.
셋 다 맛있단 말은 안 하네.
달고 쓰다.
고기가 맛있겠다.
달고 쓰다. 고기 짠!
고기 짠.
고기 짠!
짠.
짠.
아유, 어머, 맛있나요?
어머, 어머, 사장님, 미녀 사장님 잘 구우셨다.
아니, 또 여기 와서 이렇게 직접 이렇게 구워 먹으니까 더 맛있다, 고기가.
그치, 이게 글램핑의 맛이야.
그치? 우리 저번에 만났을 때도 고기
맞아.
그것도 맛있었지?
직접 구워서 먹었잖아. 야, 이게 바깥에서 사 먹는 것보다 우리가 하는 게 더 맛있네.
난 개인적으로 종종 시간 되면 만나서 고기도 같이 구워 먹고 이러면 진짜 좋겠다.
응, 좋아, 좋아, 좋아.
난 너무 좋았어.
집도 가까우니까.
사실 약간 제주는 여름에 바다도 보러 오고 왜 서핑하러도 많이 오고 하잖아.
나 서핑 해봤어, 여름에.
진짜로?
맞아, 맞아.
너무 좋아.
근데 난 개인적으로 겨울 제주도 이렇게 운치가 있고 멋있구나, 감성적이구나 이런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.
아, 그치.
이번에 우리 여행 그런 거 있잖아. 여름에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와서 바다 구경하고 노는데 겨울에는 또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이랑 와서 또 몸이 추운데 이 같이 한 공간에 더 따뜻한 데 있으니까 그게 더 소중하지.
<laughs> 응, 응. <laughs> 맞아. 소중함을. 맞아.
겨울 제주만 오겠는데? 여름 제주 말고?
여름에도 갈 거야.
아, 그래?
여름에는 이제 바다 들어가고 겨울엔 와서 눈 구경도 하고
온천 가고
온수풀 들어가고.
온수풀 들어가고 고기 구워 먹고.
고기 꺼먹고.
진짜 다음에도 같이 올 수 있으면 같이 오면 너무너무 좋겠다. 이번에 나 너무 행복했거든.
그래, 다음에도 같이 오자.
다음번에 왔을 때는 서로 했던 거 바꿔 입어도 재밌겠다.
나는 한라산만 안 가면 돼.
어, 오케이.
이따가 우리 또 캠핑 글램핑에 와서 불멍이잖아.
응.
불멍을 또 때려보자고.
그래. 언니가 불 좀 붙여요. 불멍 한번 갈까요?
언니, 캠핑장 와서 언니가 다 해먹네. 고생입니다.
토닥토닥 좀 해주세요.
<laughs> 또 다.
아, 어찌 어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